수육은 통삼겹이던 앞다리살이던 뭐든 다 맛있다는 친구에게 절대 잊지 못할 수육의 맛을 선사하려고 합니다. 감동해서 또 눈물 흘리는 거 아니요?
고추는 깨끗하게 씻어야지. 왜? <laughs> 너 고추 깨끗하게 안 씻어? <laughs> 칼질의 박력 너무 좋다.
요리나
잠깐만. 이거 왜 흔드는 줄 알아?
왜?
음식이 맛있어져라 하고 기도하는 거야.
아, 기도하는 거야?
어. 치킨 스톡. 오늘은 어떤 냄새인지 한번 봐봐.
환기 한번 시킬까?
오케이. 월계수잎을 안 넣네. 아, 보조가 이런 건 얘기 좀.
야, 환기하잖아.
쉽지 않아. 요리는 감이 아니라 계량을 해야 돼.
굴소스 넣자.
안 어울려.
야! 콸콸 붓는 줄 알았어.
다 계획이 있는죠.
예.
말을 못하겠네.
그게 뭐야?
잡내 없애는 거.
이러다가 잡내 없어져?
아이 그럼. 이제 시간과의 싸움이야. 기다려야 돼. 엄청 맛있는 된장찌개 냄새 나는데?
와, 냄새 죽인다.
국물 퍼먹어볼래?
일식집에 나는 미소 된장.
어어어어. 라면 끓이자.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 라면 촥 해가지고 고기 탁탁탁 파슬리 살짝 뿌리고 파 탁.
통째로 하는 게 좋아? 반으로 하는 게 좋아?
아, 통째로 제발 부시지 말자.
겁나 푸식푸식하네. 라면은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끓여야 돼. 기다리기가 힘들어.
그럼 왔다 갔다 할 때 어디로 가?
이것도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일단 라면을 묻혀놓고 썰고 김이 날 때 플레이팅을 하고 반만 넣어 일단. 이게 냄새 봐. 큰일 났어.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여름에 별미야 이거. 완전 부드럽겠어. 큰일 났어. 첫 입을 너에게 주겠다.
와.
아! 빨리 잘라. 너무 경건해 지금. 고기는 두껍게 먹어야 돼, 그지? 그래야 좀 씹는 맛이 나. 이건 너가 먹어, 두꺼운 거.
오케이. 이거 뭐 어린이용이야? 제대로 썰리지 않은 파 하나?
그런 건 얘기하지 마.
알았어. 먹자.
나 의자 하나만 갖다 주면 안 되냐?
오케이.
먹어.
먹어볼게. 맛있어.
맛있는 거와 맛있는 거가 만나면 어떻게 된다? 존나 맛있다. 짜냐?
먹는 게 이게 행복한 거야. 아, 쩝쩝대면서 먹어도 돼. 와, 근데 수육이 진짜 맛있다. 소주 먹을래? 그래, 낮으니까 살짝.
첫 끼야.
어우, 김치랑 고기도 진짜 잘 어울린다.
네.
<laughs> 오이지. 고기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전에
아, 고기랑 오이지 대박인데? 아주 생생합니다, 생생해.
적당히야.
뭔가 하겠네.
치우자.
치우자.
나 설거지 할까?
그래.